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! 빠밤! 오늘의 댓글. 자, 오늘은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업데이트 영상 올렸잖아요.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고 뭐 알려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찍었었는데, 근데 그때 제가 소개해드렸던 것 중에 하나, 던전. 응? 던전이 업데이트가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던전 안에 들어가 보면 원래는 왼쪽에 있는 이지 모드 그리고 중앙에 있는 하드 모드 이 두 개밖에 없었는데 새로운 insane mode가 나왔어요. 하드 모드보다 더 어려운 insane mode. 여기서 완전 진짜 좋은 유물들이 나오거든. 그래서 그 예전에 제가 테오파파님, 그 유튜버 테오파파님 시청자 참여해서 유물 쩔받고 그랬었잖아요, 영상. <laughs> 막 세계랭커분도 끼고 같이 던전 돌아주고 쩔받고 그랬잖아요. 그 이후로도 자주 가가지고 쩔을 받았어요. 얼마 전까지도 여기 이 insane 던전 가서 8층까지 쩔을 받았거든요. 세계랭킹 1등분도 8층까지밖에 못 뚫었어. 근데 바로 오늘 그 테오파파님과 세계랭킹 1등이신 조선천사님께서 12층을 뚫었다는 소리를 듣고 바로 그냥 버스 타러 갑니다. <laughs> 뭐요? 아니, 난 응애니까 응애! 그래서 여태 시참을 종종 참여하면서 8층까지는 유물을 좀 먹었거든요. 근데 12층에는 과연 어떤 유물들이 있는지 먹어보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자, 테오파파님 서버 들어왔습니다. 아니, 테오파파님도 어느새 세계랭커 되셨더라고? 보니까 테오파파님도 세계랭킹 18위야! 이 서버에 세계랭킹 18위랑 세계랭킹 1위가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이 버스 세계에서 가장 비싼 버스, 세계에서 가장 빠른 버스, 이 버스보다 강한 버스는 없습니다. 여기에 세계랭킹 18위랑 1위가 있어요. 아, 기대가 되는구만. 이번에도 저번에 버스 탈 때처럼 한 번에 그냥 신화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두근두근. 이제 곧 시작한다. 4분 30초 남았다. 기대가 되는구만. 12층에서는 어떤 유물이 나올지. 여기 테오파파님이랑 여기 세계랭킹 1등인 조선천사님. 뭐야 이거? 바이크 뭐야? 나 이런 바이크 처음 보는데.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멋있어? 갖고 싶다. 난 옆 보면서 다니는데 이거. <laughs> 나도 이렇게 앞 보면서 다니고 싶다. 앞에 보면서, 정면 바라보면서. 어디서 오는 거지? 아무튼간에 이번에 12층에서 어떤 유물이 나올지 한번 알아봤거든요. 유물을 정리해둔 사이트 표가 있어요. insane 던전 기준 12층의 희귀가 힘 12,000%. 아니, 희귀도 겁나 좋아. 희귀만 나와도 바로 쓸 수 있어요, 이 정도면. 그리고 12층 에픽이 데미지랑 파워를 같이 올려줘요. 근데 보통 데미지 세팅이랑 파워 세팅을 따로따로 쓰기 때문에 이건 꽝이야. 에픽은 별로예요. 에픽은 나오면 안 돼. 그리고 레전더리, 12층 레전더리 보면은 크리티컬 데미지 3200% 상승에 크리티컬 찬스 300%. 이것도 대박. 이것도 무조건 나와야 돼. 딜 세팅할 때 보통 데미지 증가랑 나머지 하나를 이런 걸 쓰거든요. 크리 데미지 증가. 오, 이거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신화가 파워 12,900%. 이거는 이 희귀의 상위호환이죠. 이 신화가 나오면은 신화를 쓰면 되고 신화가 안 나오면 희귀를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국 에픽만 안 나오면 된다 이거야. 에픽이 꽝이야, 꽝. 아, 뭐야, 뭐야. 아니 아이고, 지금 시참 들어오셨구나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버스 달달하게 타겠습니다. 저도. 문 열린다. 5, 1. 자, 12층 유물 먹으러 들어가자. Let's go! 제발 제발 에픽만 빼고 다 나와라. 에픽만 아니면 돼. 근데 이런 말 하면 꼭 에픽 나오는데, 아, 에픽만 한 5개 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제발 에픽만 빼고 다 나와주세요. 뭐야? 아, 옆에 있는 분 이거 뭐야? 이거 OP pet이잖아. OP pet. 이거 룰렛 돌려서 나오는 거잖아. 이거 확률이 0.1%인데 아니 저걸 어떻게 뽑았대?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돌리는데? 부럽다. 난 저거 현질에서 돌려도 안 나오던데. 아 뭐야? 아니 조선천사님은 이거 완전 초후구 펫이잖아 이거. <laughs> 이거 이 패키지 다 사야지 주는 흑우 중에 흑우 펫. 이거 뽑으셨네. 아 뭐야? 펫 구경하는 사이에 출발! 제발! 제발 나와주세요. 제발! 응애. 1층 쫄따구도 못 잡습니다. 응애. 응애. 0.01도 안 달아. 응애. 태워줘. 아 됐다. 세팅 다 바꾸셨나보다. 가자. 딜 세팅으로 이제 바꾸셨나봐요. 쾅쾅쾅. 문 열어. 쾅쾅쾅쾅. 한 대 톡 때려주고 나와서 와우, 역시 또 희귀. <laughs> 4층에선 맨날 희귀만 나와. 어? 희귀 한 20번 연속으로 나온 것 같아 저거. 잠깐만, 이제 슬슬 에라이 행운 부스트. 근데 여기서 암만 행운 부스터 빨아봤자 여기 적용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어. 행운 부스터 먹는다고 좋은 게 나온 적이 없어. 9.48? 아 아니 뭐야. 아니 희귀잖아. 9.48이 왜 희귀야. 아 저기는 메인이 아니니까. 메인은 12층이니까. 쾅쾅쾅. 가자. 여기다. 와 얘가 12층 보스구나. 와 단위 왜 이래. TT? 뭐야 이거 TT 뭐야? 트와이스세요? 아니, Just like TT? 오 쭉쭉 달어. 아니 12층도 이렇게 쭉쭉 달면은 한 며칠 있으면은 16층 가시겠는데? <laughs> 한 2, 3일 있으면 16층 뚫으시는 거 아니야 이거? 오 생각보다 금방 다는데 한 5층 다 쓸 줄 알았는데 이거 5분 뭐 한 1분 안에 잡으실 듯? 아 스킬 데미지 때문에 쭉 빨리빨리 잡으시는구나. 스킬 들어갈 때마다 아주 그냥 쭉쭉 다네. 오 그렇지 그렇지. 쭉쭉 단다. 쭉쭉 달어. 제발 제발 신화 나와라. 신화 나와주세요 제발. <laughs> 설마 뜨냐? 뜨냐? 전설도 괜찮아. 전설도. 전설 아니면 신화 아니면 뭐 희귀까지도 어떻게 아슬아슬 세이프. 에픽만 아니면 돼 솔직히. 제발 제발 에픽만 빼고 제발. 오 8.68% 8.68% 확률 뭐야 이거. 전설 나이스! 필요했던 거 나왔다. 나이스 개꿀띠. 나이스 전설. 이러면은 데미지 세팅에서 이 빵이랑 이 생선가시 이렇게 두 개 썼었는데 이 빵에 완전 상위호환이죠. 빵 레벨 7 올렸는데 2700에 460이었는데 1레벨인데 3200 이거지. 아 바로 유효 나와버렸구연. 개꿀. 근데 앞으로 몇 번 더 탈 예정인데요. 몇 번 더 타면서 희귀까지 좀 얻어보죠. <laughs> 신화 너무 좋고 적어도 희귀는 얻어야 돼. 희귀는. 아무튼 좀만 더 타볼게요. 이 최고급 버스. 자, 인세인 12층 이틀째 가자! 에픽만 아니면 돼! 제발! 에픽만 아니야!
신화 떴냐? 오! 뭐야 이거. 아니 34%? 이거 퍼센테이지가 불안하다. 설마? 아니 이것만 아니면 되는데, 에픽만 아니면 되는데 에픽이 뜨냐? 아, 나 진짜 꼭 뜨지 말라는 건 무조건 떠요. 아이, 3트를 기약해봅시다. 3트 가자! 이번에야말로 신화 가자! 제발! 졸업하자! 12층 졸업하자! 아, 오, 뭐야? 아니야. 54%. 아니, 누가 봐도 희귀잖아, 이거. 그래도 희귀가 어디야? 희귀도 유효 오빔. 오케이, 오케이. 에픽 아닌 게 어디야? Good! 일단 최상은 아니지만 필요한 건 다 먹었어요. 희귀랑 전설. 여기서 신화만 나와주면, 응? 딱인데. 일단은 필요한 건 다 먹었으니까 완성. 여기 있다. 12,000임 이거지! 이게 이 4층 신화랑 똑같더라고. 시작 그 능력치가. 오, good, good. 나름 만족. 오늘의 인세인 던전 12층 버스 마지막 4트째! 제발! 여태까지 희귀, 에픽, 전설 골고루 나왔으니까 이제 신화 나올 때 됐다! 이제 신화 차례다! 가자! 제발! 제발! 꽝! 아하. 그래도 전설이랑 희귀 나왔으니까 그게 어디야. 근데 아이러니하게요, 오늘 12층에서 요 희귀 2개, 그리고 에픽 하나 필요없는 거, 그리고 전설 하나 나왔잖아요? 근데 4층에서 뜬금없이 신화가 나왔어. <laughs> 아, 이거 뭐 써야 되냐 이거? 12층 희귀랑 4층 신화랑 능력치가 같거든요? 이거 애매하네. 뭘 써야 되냐? 이거. 그래도 신화 써야겠지? 신화가 레벨 더 많이 올릴 수 있으니까. 자, 오늘 그렇게 세계 최고의 버스, 세계 랭커가 2명이나 있는 세계 최고의 버스 한번 탑승해봤는데요. 아, 저번처럼 갑자기 한 번에 막 신화가 뜨거나 그런 건 없긴 한데 그래도 뭐 필요한 건 다 얻었네요. 개꿀. 이제 한동안 또 폭풍 폐관 수련하면은 그래도 이제 새로운 얻은 게 있으니까 조금 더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번에는 반드시 업데이트 전에 시크릿 검 얻고 말겠습니다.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만 끝.